안녕하세요. 사라고고티비입니다. 셀터 편입니다. 이제 낮은 산에를 가도 모기가 없죠? 쌀쌀해지는 계절에 맞는 셀터형 텐트입니다. 그렇다고 한여름에 사용을 아예 못하는 건 아닌 게 보시는 것처럼 8월 초에도 사용을 했었습니다. 높은 산을 가게 되면 여름에도 모기가 없거든요. 전 높은 산을 좋아하기도 해서 그래서 문을 열고 있어도 크게 상관은 없는 편입니다. 그럼 왜 굳이 이런 셀터를 사용하느냐 의문이 드실 텐데 나름의 장점이 많습니다. 아직 우리나라에는 사용률이 낮은 편이지만 외국에서는 꽤 선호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종류도 많습니다. HMG의 울타미드 시리즈도 있고요. 마운틴 로렐 디자인의 듀오미드 등도 있고요. Liteway의 듀오타프도 있습니다. 공통점은 역시 다이니마 소재로 무게를 확 줄이고 패킹 부피를 최소화하면서 넓은 공간을 제공하는 편이라서 사용해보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그러면 왜 편하고 좋은지를 보러 가시죠. 제가 사용하는 모델은 로커스 기어의 쿠푸 DCF-B 모델로 신청은 1월달에 했지만 텐트 받는 건 7월달에나 여튼 오래 걸렸습니다만 패킹이 굉장히 작고 매우 적습니다. DPTE, 즉 Dual Pole Tip Extender를 포함했음에도 작죠. 구성은 본체와 extender, 그리고 다이니마 guyline 세트입니다. 실제 측정한 본체 무게는 345g인데 공홈에서는 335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파우치를 빼고 재지 않았나 싶어요. 제가 여태 소개한 텐트들 중에서는 가장 낮은 무게인 셈이죠. 네, 맞습니다. 가벼워서 일단 무조건 합격입니다. 카본 pole extender의 무게는 80g으로 꽤 가볍고요. 참고로 비자립 다이니마 텐트들끼리 비교한 사진으로 타프텐트 이온이나 지펙스의 알타플렉스보다도 더 작습니다. 이게 메리트도 되죠. 그럼 설치를 볼까요? 이런 구조의 셀터는 매우 간단해서 뭐가 없습니다만 일단 셀터 본체를 펼쳐주고 나서 출입문 방향을 정하면 됩니다. 지금은 바람이 없어서 본체를 고정 없이 진행하지만 날씨가 안 좋을 땐 한두 곳을 미리 pack down을 해야 되겠죠. 그림처럼 필수 pack down은 각 모서리 4군데며 추가적인 안정성을 위해서 면의 중간 스트링도 가능합니다. 출입구는 양면 개방을 위해 별도 고정도 가능하고요. pack down 순서는 크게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좋은 게 좋다고 뒤쪽 모서리부터 시작을 해주는데 대부분의 비자립 텐트 피칭 시 습관적으로 하는 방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연결 후에는 스토퍼를 조정해주면 됩니다. 이어서 같은 면의 반대쪽도 pack down을 해주는데 짱짱하게 당겨서 고정을 해줘야 각이 잘 나오겠죠. 그리고 앞쪽의 두 군데 모서리도 탱탱하게 해서 고정시켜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직사각형 모양이 나오게 되는데 길이는 270cm고 폭은 160cm가 됩니다. 자, 다음은 출입문을 개방해야 폴을 넣을 수 있겠죠. 그럼 죽는 공간을 없애줄 DPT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사용하게 되면 내부 공간 활용에 큰 이점이 있거든요.
보통의 경우에는 폴대 하나로 자립을 시키게 되는데 중앙에 폴대가 있어서 활동이나 취침에 제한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단점을 없애주는 아주 고마운 아이템으로 카본 소재로 가볍고 저렴해서 무조건적으로다가 강추드립니다. 연결은 간단한데 카본 파이프를 모서리 연결 부분에 끼워주면 되고요. 마찰에 의해 사용 중에 빠지는 일은 전혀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중간처럼 스틱의 테크 부분과 바스켓의 길이가 길어야지 빠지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데 좌우측에 있는 스틱처럼 바스켓이 밑에 있으면 사용 불가합니다. 단 바스켓이 분리가 된다면 상관없이 연결 가능하고요. 그리고 스틱 두 개는 130cm로 맞춰주면 되는데 이 쉘터의 높이가 130cm이며 extend를 사용해도 같은 길이가 나오므로 헷갈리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스틱을 카본 파이프에 꽂아주면 되고요. 폴대가 벌어지지 않게 해주는 연결된 그린 캡을 씌우면 되는데 캡 하나당 두 개의 벨크로가 있고 스틱 그립을 감아주면 단단하게 고정이 잘 되면서 사용 중에 빠진 적이 아직 없는 걸 보면 충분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반대쪽까지 해주고 나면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고요. 이제는 카본 파이프를 쉘터 내부 중앙에 맞춰서 세우면 되는데 미리 작업한 스틱을 그대로 잡고 비스듬히 넣으면서 벌려주면 정확한 각도와 폭이 나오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직각으로 세운 스틱은 일부러 넘어뜨리지 않는 이상 쓰러지는 일은 없으니까 혹시나 하는 우려는 안 해도 됩니다. 이런 원리로 인해 이 쉘터의 각 잡기는 매우 쉬워지고 언제든 편하게 피칭이 가능하게 되는 편이라고 보면 됩니다. 마지막 텐션을 주기 위해 출입문을 다시 닫아준 다음에 pack down한 모서리의 스트링을 당겨서 전체 균형을 잡아주면 됩니다. 평소는 안 해도 되지만 바람이 있는 경우에는 중간면에 있는 스트링도 각각 작업을 해주면 더욱더 견고해지고 펄럭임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설치가 끝난 모습입니다. 130cm의 높은 전고와 160cm의 폭, 270cm의 길이에서 오는 공간감은 성인 2명이 지내기에 충분한 편이고 좌식 식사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은 사라고고 기어입니다. 백패킹, 캠핑, 하이킹 등 다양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이라인은 총 8군데가 있는데 현재 저는 쉘터의 각 면 중간 4군데만 달았습니다. 강풍 시 벽면을 때리게 되면 소음이나 흔들림이 커지게 되는데 그 부분을 효율적으로 감소시키기 위한 최소 포인트인 셈이죠. 끈은 기본적으로 포함된 다이니마 가이라인인데 여태 제가 만져본 것 중에서는 동일 두께 대비 가장 강도가 높아서 아주 신뢰가 가더라고요. 그냥 뭐 고급줄이라고 보면 됩니다. 출입문은 개별 혹은 양문으로 개방할 수 있으며 간단하게 말아서 고리로 체결해 주면 되고요. 그러면 지금처럼 매우 넓은 개방감으로 마치 타프처럼 사용도 가능한 각이 나오게 되죠. 이 상태로 취침까지 가도 와일드한 기분을 느낄 수 있고 필요시 문을 닫아주면 텐트처럼 아늑한 실내도 보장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2 곱하기 1m 타이백을 깔아서 사용을 했는데 매우 러프한 바닥일 때는 얇은 롤 매트로 보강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배낭에 있는 장비들을 하나씩 꺼내어 타이백 가장자리를 고정시켜주면 짐 정리도 되고요.
매트도 미리 세팅을 해주면 혼자 지내기 편하므로 피칭 시 바로 하는데 이번에도 역시 니모 조르 숏을 <laughs> 가져왔네요. 사용 횟수를 좀 줄여야겠습니다. 마치 이 매트만 있는 줄 아실까봐 베개는 매트 밖에 놔두고요. 그러면 이런 비주얼이 완성이 되는데 영상처럼 매우 넓은 실내가 확보가 되고 여유가 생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 무게는 경량화가 되거든요. 추가로 타이백을 더 챙겼는데 블랙 시트의 프린트된 모델로 약간 재질은 하드한 편입니다. 쉘터 앞에 자리를 깔고 마치 자판처럼 즐길 수가 있거든요. 마치 그 프라이빗 베란다 같은 기분으로 말이죠. 여차하면 누워서 하늘도 보고 라디오도 감상할 수 있는 감성적인 측면의 아이템이라고 보면 됩니다. 가격은 살벌하지만 활용도는 너무 좋아서 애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무게를 말씀드리면 Big4 아이템인 텐트가 335g, 매트는 295g, 침낭 241g, 배낭 398g으로 총 1.26kg 정도지만 더 중요한 건 이것들의 패킹 부피가 정말 작다는 게 매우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이 갬성 자리에서 옷땅을 안 먹으면 안 되겠죠. 나름의 힐링 포인트라서 밤에는 출입구 조명으로 쉘터 전체를 비추기에 좋고요. 필요하다면 사이드에 보조등을 달아서 밝게 해줘도 됩니다. 사실 한창 더운 여름 같으면 이런 상황에서는 벌레나 모기 등이 무방비로 쳐들어오거나 모여들지만 그럴 때는 내부에 모기장을 설치해서 대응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1000m급 이상 산으로 올라가는 비결도 있어서 때에 맞춰서 사용을 하면 되는데 지금은 모기도 들어갔고 벌레도 확실히 줄었기 때문에 이 쉘터를 제대로 즐기고 사용하기에 최적의 시기입니다. 새벽에 비가 예보되어서 문은 닫고 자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태풍도 예쁘게 담을 수 있고요. 쉘터 특유의 디자인을 보면서 흡족하게 기분이 좋아지는 최면을 걸게 됩니다. 상단의 지퍼로 랜턴을 달면 되고 문을 고정시켜주는 고리에도 이렇게 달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 보는 extender는 이렇게 단단하게 위치되어서 불안한 점은 절대 느낄 수 없을 거고요. 이 화면의 벌레들은 8월 초에 제가 찍은 건데 그 당시에도 이 정도 수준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취침에 방해되지는 않습니다. 저는 모기만 없으면 별로 개의치 않거든요. 혼자 누워있는 내부 공간이 매우 넓어 보이죠? 이렇게 큰 실내 덕분에 은근히 편안한 잠자리가 보장이 되면서 꿀잠을 계속 잤던 것 같습니다. 이날 밤의 온도는 8도까지 내려간 것 같았고요. 새벽부터 약간씩 비가 내리기 시작했지만 이 정도로는 실내에 영향을 주진 않는 편이죠. 발쪽은 우레탄 시트를 가려줬습니다. 100% 방수 다이니마 재질로 누수는 전혀 없다고 보면 되고요. 우중 상황이라서 결로는 전체적으로 만져보면 이런 느낌인데 상부에 ventil도 있고 쉘터 하단이 5cm 정도 뜨는 구조라서 통기는 좋습니다. 즉 결로가 뚝뚝 떨어질 정도의 컨디션은 아직 없었습니다. 그럼 외부로 나가보겠습니다. 쉘터에 빗방울이 좀 보이죠? 이 정도 환경은 우중이라고 하기도 좀 창피하긴 하네요. 여튼 해체를 해보겠습니다. 스틱을 보시는 것처럼 비스듬히 풀어주면 쉽게 빠집니다. 아니 그냥 바로 빠집니다. 저게 전부예요. 쉽죠? 그리고 extender와 스틱을 분리시켜주고 다시 출입문을 닫은 후에 고정된 스트링을 해제시켜주면 됩니다. 젖은 쉘터는 저렇게 탈탈 털어서 물기를 좀 빼주는데 마음껏 다양하게 터시면 됩니다. 그 후에 바로 접어주면 해체는 끝나죠. 많이 쉬운 편이고 간단한 스타일입니다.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그래 망고야 안녕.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다이니마 비자립 텐트라고도 할 수 있지만 쉘터에 가까운 인용 스타일로 설치 면적이 그렇게 크지 않은 편이면서도 훌륭한 내부 공간을 제공해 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실내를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종류별 이너 메쉬를 달아서 생활해도 되고요. 저처럼 개방된 타프식으로 지내도 아주 좋으면서도 약간 와일드한 야생의 느낌이 산다고 보면 되죠. 그리고 국내에는 아직 유저가 많이 없다는 점도 조금의 메리트가 될 수 있는 방식의 백패킹이라고 할 수 있네요. 구조상 매우 가벼우면서 패킹 부피가 무지하게 작고 설치도 굉장히 쉽고 해체도 금방이라는 장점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런 쉘터류를 하나 정도 보유하는 건 긍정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